안녕하십니까. 성주방송의 이지현입니다. 성주신문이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지역신문발전위원회가 추진하는 2017년 우선지원 대상 신문사에 선정됐습니다. 지난해 지역신문발전위원회는 선택과 집중을 기조로 우선지원 대상사를 엄격하게 선정할 것이라고 밝힌 가운데 지원 신청을 낸 90개의 지역신문사를 대상으로 언론윤리 준수와 편집 자율권, 지역사회 기여도 등에 대해 심사를 실시했고, 지난 25일 전국 600여 개 지역신문 가운데 55개의 신문사를 올해 우선지원 대상사로 선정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성주신문과 고령신문, 영주시민신문, 영천시민신문 등 주간지 4개사와 경북일보와 영남일보 등 일간지 2개사가 함께 선정됐으며, 성주신문은 지난 2005년부터 총 11차례 지역신문 발전기금 우선지원 대상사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우선지원 대상사로 선정된 신문사에는 올 한 해 동안 경쟁력 강화 사업과 연수교육 사업, 정보화 사업, 공익성 구현 사업과 융자 사업 등의 분야에 정부기금이 지원돼 차별화된 언론 환경을 조성할 수 있게 됩니다. 최성고 성주신문 대표는 이번 선정을 계기로 건전한 비판 기능과 여론 형성에 기여할 수 있는 탐사 보도와 기획 취재, 그리고 NI 사업 등을 확대하고 앞으로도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투명하고 열린 경영을 통해 수준 높은 선진 언론 문화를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에 이어 최근 구제역까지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축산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5일 충북 보은의 젖소 농가에서 올 들어 첫 구제역이 발생한 가운데 6일과 8일에는 전북 정읍과 경기도 연천의 소 농가에서 구제역이 발생해 해당 농가를 비롯한 인근 농가의 소들이 모두 살처분되거나 매몰 처리됐습니다. 이처럼 전국 곳곳에서 연이어 구제역이 발생하면서 축산농가를 중심으로 가축 전염병에 대한 공포가 커지고 있어 성주군도 지금까지 구제역으로 인한 피해를 입은 적은 없지만 예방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대가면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에 거점 소독시설을 설치해 방역을 강화하고 있고, 또한 남성주 IC 출구에는 통제 초소를 설치해 관내로 들어오는 축산 관련 차량을 24시간 소독 중입니다. 또한 많은 귀성객이 다녀간 설명절 이후 방역이 취약한 농가를 대상으로 분변을 채취해 간이 키트 검사를 실시했으며 소규모 농가 297호를 대상으로는 예찰 및 소독을 시행했습니다. 한편 관내 소사육 농가와 염소 사육 농가 560호 약 2,000두를 대상으로는 구제역 백신 일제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정의당 대권 주자인 심상정 대표가 본격 대권 행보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지난 10일 사드 배치 예정지인 성주 골프장과 초전면 소성리 마을회관을 찾았습니다. 심상정 대표는 이날 사드 배치 철회 성주투쟁위와 사드 배치 반대 김천시민대책위, 그리고 원불교 성주 성지수호 비상대책위와 함께 성주 골프장을 둘러본 뒤 소성리 마을회관에서 사드 배치 반대 성주 김천 원불교 대책위를 비롯한 주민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심 대표는 간담회를 통해 사드 배치와 관련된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절차적 정당성 없이 진행된 것이다 라고 지적하면서 주민들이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전했고, 더불어 사드는 대북 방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군사정보를 취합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라며 이로 인해 한반도의 안보와 경제 그리고 국민의 삶까지 위험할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주민들은 심 대표에게 사드 배치 반대를 위해 힘써줄 것을 당부했고, 심 대표는 사드 배치 반대를 위해 적극 도울 것을 약속했습니다. 지난 9일 성주신문 주재기자단인 성신회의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성고 대표를 비롯해 성주신문 성주방송 기자들과 김인숙 회장 등 20여 명의 성신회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성신회는 지난 2002년 1월 조직된 성주신문 성주방송의 독자권익위원회 겸 주재기자단으로서 총 22명의 회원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이날 정기총회에서는 올 한해 성주신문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성신회의 역할 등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하며 상호 협조와 적극적인 참여 의지를 다졌습니다. 최성고 대표는 이 자리에서 성신회에서 나오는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지면에 반영해 지역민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신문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고, 김인숙 회장은 회원들의 활동을 독려하는 차원에서 새해에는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본사 임직원과 성신회 회원들은 정월 대보름을 맞아 함께 윷놀이를 즐기며 친목과 화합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6.25 참전유공자회 성주군 지회의 2017년 정기총회 및 지회장 이취임식이 지난 7일 성주군민회관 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한곤 군수와 이재복 대한노인회 성주지회장, 그리고 송호근 농협군 지부장 등 100여 명의 회원들이 참석했으며 직전 회장 공로패 전달, 직전 지회장의 이임사, 신임 지회장의 취임사, 내빈 축사, 그리고 결산 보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한곤 군수는 이날 나라가 유지되려면 국방이 가장 먼저 지켜져야 할 가치이기 때문에 6.25 전쟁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면서 6.25 참전 유공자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의회와 협의하고 노력 중임을 언급했습니다.
이어 이재복 노인회장은 성주군을 키워 국고 재정을 높여야 6.25 참전 유공자의 처우도 나아질 수 있다며 공항 유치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으며 김점환 신임 지회장은 잘 이끌어 나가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또한 짧은 축사 이후 함께 식사를 나누며 정기총회를 이어갔습니다. 성주군 종합사회복지관은 지난 9일 어르신 200여 명과 함께 2017년 정월대보름 윷놀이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복지관 노인 바우처와 장수대학 어르신 그리고 자원봉사자 등이 참여해 흥겨운 시간을 가졌으며 윷놀이 외에도 투호, 제기차기, 네일아트 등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를 위해 종합사회복지관에서 다양한 상품을 준비한 가운데 특히 권우성 성주지역 자활센터장이 쌀을, 장수대학 어르신이 이불 등을 후원하며 훈훈한 정을 나눴습니다. 박성우 관장은 이날 이번 대회를 통해 이웃의 소중함을 느끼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또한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활기찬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성주군이 2월 초부터 귀농인의 집 입주자 선착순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귀농인의 집은 귀농 희망자가 거주지나 영농 기반 등을 마련할 때까지 거주하거나 일정 기간 영농 기술을 배우고 농촌 체험을 하는 동안 머물 수 있는 임시 거처로 2015년 가천면 화중리의 빈집을 리모델링해 조성했습니다. 농업 농촌의 희망을 품은 역량 있는 귀농인을 유치하고자 시작한 귀농인의 집은 지난해 첫 입주한 세대가 임대기간이 만료돼 현재 신규 모집 중에 있으며 귀농인의 집에 거주하며 주택과 농지를 확보해 성주군으로 정착하고자 하는 귀농인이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입주기간은 1개월에서 6개월까지 단위로 계약 가능한 가운데 1회 연장이 가능해 최대 1년까지 입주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성주군 농업기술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주중앙초등학교 생생시교실 동아리 16명이 1년간 쓴 시들을 엮어 세상은 돌림판이란 제목으로 출판했습니다. 시집 세상은 돌림판은 집과 학교, 학원, 행복이라는 4개의 꼭지로 구성돼 총 128편의 시가 실렸으며 학생들은 시집을 엮기 위해 동아리 활동 시간에 시를 쓰는 동시에 작품 해설을 쓴 홍기 동화 작가를 만나 시를 다듬고 완성하는 방법을 지도받았습니다. 겨울철 실내 공기의 오염도가 여름에 비해 최고 20배나 높다고 하는데요. 오전, 오후, 저녁 이렇게 하루 3번씩 30분 이상 환기를 시켜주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 수 있고 두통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